플로나 괄사가 제 몸이 느끼기에 직접적으로 시원함이 가장 많이 느껴지고 가장 많은 변화를 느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스물한 살 대학생 김승현이라고 합니다. 다른 괄사를 이전에 조금 사용해 봤었는데 꾸준히 사용은 못하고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된 거는 플로나 괄사가 처음이었어요. 플로나 괄사 생긴 거 자체가 되게 넓고 돌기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시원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자기 전에 한 번씩 몸을 풀어주고 자는 습관이 생겼다 보니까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아무래도 플로나 괄사가 제 몸이 느끼기에 직접적으로 시원함이 가장 많이 느껴지고 가장 많은 변화를 느꼈기 때문에 많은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플로나 괄사를 사용하면서 되게 크게 느꼈던 부분이 삶의 질이 굉장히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제가 자기 전에 어떤 루틴으로 하냐면 딱 넷플릭스를 켜놓고 관자놀이, 어깨 이렇게 풀어주고 자는데 이 부분이 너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기존의 괄사를 사용할 때 이가 나가서 여러 번 교체해야 되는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조심성이 좀 없어서 잘 떨어뜨리기도 하고 보관에 있어서 조금 주의가 없을 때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깨지지도 않고 보관도 이게 닦아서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플로나 괄사를 무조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기존 괄사들도 많이 사용해 보고 플로나 괄사도 사용해 본 결과 이게 가장 손이 많이 가고 꾸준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